얘가 주어네. 인간이다. 뭐야 이거? 챔피언 runner다. 그러니까 정말로 잘 뛰는 long distance. 장거리 경주를 잘 뛰는, 마라톤 잘 뛰는 사람이다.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수식어예요. 이거 다음에도 주어 동사 나옵니다. 그럼 도식을 해봐. 사람과 침팬지가 시작하자마자, 뛰기 시작하자마자. 여기까지가 수식어지? 그지? 둘 다 get 된다. 얻는다 해도 됐고 열을 얻는다. 근데 여기서는 비동사의 뜻이에요. 그지? 얘가 주어, 침팬지가 overheat. 너무 더워지게 된다. 인간이 그렇지 않다. Because 다음에 또 주어 동사. 왜냐, 인간이 be better at 숙어네. 몸을 잘하다. Shed라는 말은 떨어뜨리답니다. 떨어뜨리는 걸 잘한다. 체온을 잘 떨어뜨린다. 이해되죠? 숙어 알면 도식하기 좀 편하잖아. 그지? 그래서 나는 이런 게 좋다라고 생각해. 너희들이 이제 우리가 뭐 해석하다 보면 이런 걸 배우잖아. Be good at, be better at도 마찬가지지만 뭘 잘하다잖아. 뭐뭘 잘하다. 이렇게 암기하는 것보다 이랬으면 좋겠다 이거예요. 동사구나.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지. 이해돼 무슨 말인지. 그러니까 도식이 여기서 끊길 수 있느냐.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알겠어 무슨 말인지? 자, 수식어가 먼저 나옵니다. 어디까지요? 이론에 따르면 하나의 leading, 뭐 주된, 주요한 이런 거 안 해도 되죠? 이해됐지? 이론에 따르면 인간이 lost, 잃었다? 털을 잃었다? 털이 없다는 건가? 도식을 먼저 하고 generation은 세대, successive를 좀 잘해야 돼. 요게 성공이랑은 상관없어. 어, successful 해야 성공입니다. successive는 연속적인 계승, 계승하는, 계승하는 이런 거. 이런 연속적인 세대를 통해서 털을 좀 잃었다. 그렇죠? 왜냐? Less니까 털이 없는 게 의미하니까 여기까지 해석해야 되네. 좀 더 시원하고 좀 더 효과적인 장거리 뛰기를 얘기하니까. 이해돼? 형용사는 콤마로 나열할 수 있습니다. 형용사는 콤마로 나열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능력이 사역동사에 허락한다. 우리의 조상들이 여기까지가 다 동사 원형이네, 병렬로. 그러면 outmaneuver란 말을 몰라도 outrun은 알 거 아니야. 그지? 잘 뛰다죠, 잘 뛰다. 잘 뛴다. 뭐보다?
Prey, 먹잇감보다. 동물보다 하면 되겠죠. 토끼 잡아먹고 그랬겠죠. 그리고 좀 뭐 하나 알아주면 이런 out이란 단어가 들어갔을 때 어디다 적어줄까? 여기다 한번 적을까? 아웃 해가지고 나오는 이런 동사가 있어. 얘는 그냥 우리말로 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편해요. 능가하다 이렇게. Outnumber란 말도 있거든. 수적으로 더 많다는 거거든. 뭐뭐보다. 능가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좀 편해요. 아웃이 들어가면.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도? 능가하다 하면 되겠지. 능가할 수 있도록 해줬다. Prey 먹잇감을. 이해됐죠? 자, try 해봐라. Wearing 입어봐라. Couple of 도식 안 해도 되고 자켓을. 엑스트라니까 여분의 자켓을 껴입어봐라. 또는 better 더 좋게 예상 해석 안 될 것 같고 fur coat니까 모피 코트 같은 거 입어봐라. 이해됐지? 언제 입어보라는 거야? 도식을 하시고 더운 날에. Humid라는 말은 습한이라는 뜻이야. 자, 그리고 뛰어봐라. 일 마일을 뛰어봐라. <laughs> 바로 쓰러질걸? 우리는 털이 없어서 오래 뛰는 거구만. <laughs> 그지? 지금 take 가져보자. Take off네. 자켓을 벗고 시도해보자. 다시 뛰어봐라. 네가 알게 될 것이다. 뭐가 주어지? What a difference. 여기서 주어가 나오는 건가? 그치. 얘가 동사고. 뭐가 큰 차이를 만드는지. 이렇게 해야겠죠. 그죠? 그럼 뭐지? 털이 있냐 없냐니까 요거네. 이해됐어요? 됐죠. 그 다음 거 해보세요.